원경왕후는 충녕대군이 왕으로서의 자질을 충분히 갖추고 있음을 알아차렸습니다. 훗날 그는 우리가 잘 아는 세종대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태종은 여전히 장자가 왕위를 이어야 한다는 원칙을 고수하며 양녕대군에게 왕위를 물려줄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양녕대군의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점점 방탕해졌고 기생을 궁녀로 위장해 궁에 들이다가 결국 들통나고 말았습니다. 또한 자신을 우습게 보는 신하들이 있다는 말을 태종에게 흘렸다가 추궁을 받자 외숙들이 그랬다며 고자질까지 해버렸습니다. 한편 궁 밖으로 쫓겨난 숙의 채령은 다시 궁으로 돌아갈 궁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김상궁이 자신과 거리를 두려 하자 과거 친잠례 행사에서 원경왕후의 목욕물에 창이자를 넣었던 일을 들먹이며 협박했습니다. 결국 원경왕후는 숙의 채령의 아들 함영군의 혼사를 준비하면서 그녀를 다시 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하지만 채령이 진심으로 반성하고 돌아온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계략을 꾸미고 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끝없는 야망을 품은 이숙번. 태종이 자신을 완전히 신뢰하지 않는다는 걸 깨닫고 왕이 될 양녕대군에게 줄을 대려 했습니다. 양녕대군은 이숙번에게 은밀히 흑각궁을 구해달라고 부탁했고, 이숙번은 태종 몰래 이를 들어주는 대신 훗날 양녕대군이 왕이 되면 자신을 높은 자리에 앉혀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이숙번은 원경왕후의 남동생들인 민무휼과 민무회를 제거할 계획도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효순공주 영실과 그의 아들 경령군을 죽이려 했다는 죄를 뒤집어씌웠고, 결국 두 사람은 모진 고문을 당한 끝에 사약을 받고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네 명의 오라버니를 모두 잃은 원경왕후는 이 모든 것이 이숙번이 꾸민 계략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복수를 다짐했습니다. 그러던 중 채령이 그녀에게 결정적인 정보를 알려주었습니다. 이숙번이 양녕대군에게 흑각궁을 구해다 줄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결국 이숙번은 흑각궁을 양녕대군에게 바치려다 태종에게 딱 걸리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이숙번과 안성대원군은 관직을 박탈당하고 귀양을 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점점 태종의 신임을 잃어가는 양녕대군. 원경왕후는 그가 왕이 될 자격이 없음을 확실히 깨닫게 하려 했습니다. 이 문제를 두고 원경왕후와 태종은 또다시 대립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의 부부연은 이어졌습니다. 막내 아들 성녕대군과 함께 손을 잡고 걷는 두 사람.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짓는 모습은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정치적 동맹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행복한 시간도 잠시, 성녕대군이 홍역에 걸려 크게 앓게 되었습니다.
원경왕후는 한순간도 그의 곁을 떠나지 않으며 정성껏 보살폈고, 걱정되어 찾아온 태종에게 나에게 맡기고 정사를 돌보라 고 말했습니다. 이 장면을 보면 정말 감탄스럽습니다. 어떻게 이렇게도 현명하고 강인한 여인이 있을 수 있을까요?